보도록 합시다. 여러분들 선착순 100명입니다. 선착순 100명. 내 피를 9999로 설정해야 되는데 내 아이디가 안 보여. 이런 어마무시한 상황이. 이거 방 리방할게요. 리방. 죄송합니다. 이거 리방할게요. 오케이. 99999. 오케이. P99999 설정했고. 와, 진짜. <laughs> 역시 갓겜 갓겜. 다시 껐다가 다시 접속해볼게요. 이번에는 과연 멀쩡하게 컨텐츠를 지원할 수 있을까요? 조금만 기다려봅시다. 이거 보통 조금 기다리면 다시 원상복구 되거든요.
6시간 30분 후.
게임에 참여하셨다면 나중에 유튜브 화면에서 본인 아이디를 한번 꼭 찾아보세요. 물론 저는 찾는 걸 포기하겠습니다. 왜냐? 못 찾아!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. 게임은 바로 시작했고요.
뭐지?
잠깐만, 나 피가 9999 했는데 왜 지금 이렇게 돼 있어? 리셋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 얘들아? 갓겜이다! <laughs> 내 피가 안 보여! 9999 이제 한번 확인해보게. 나 때려봐. 나 진짜 피 9999야? 한번 다굴 쳐볼래?
Nope.
뭐야, 나 피 999 아닌데?
이것은 갓겜이다.
와, 갓겜이다. 아니, 이번에 50명을 할까? 50명? 아, 여러분들 너무 많이 들어오지 말아주세요. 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요, 그 유화각이 터져버립니다. 그래, 60, 80명 제한, 80명 제한. 자, 인원수 80명으로 제한했어요. 인원수 80명 제한. 여러분들 양털만 금지할게요. 여러분들이 양털을 너무 많이 사다 보면 맵이 렉이 걸려서 터질 수 있어요. 그러면 지금 일단 매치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됐다 됐다 됐다! 여러분들 피가 999999입니다. 침대를 부수지 못한다면 이거는 이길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해서 침대를 부술 수 있도록 몸으로 맞으면서 침대를 부수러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존버 정신 지용. 벌써부터 어마무시하죠. 지용. 저쪽으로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맞아볼게요. 데카이! 너 힘들게 여기까지 왔지? 힘들게 온... 오케이. 네. 아, 저쪽에, 아, 잠깐만, 너무 느려, 너무 느려. 벌써 침대가 깨졌어. 이거 상대방 침대를 한번 부수러 가볼게요. 상대방 침대를 한번 부수러 가려면, 아, 이 위험한 외나무 다리길을 건너야 되는데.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나 지금, 잠깐만, 잠깐만, 지금. 아, 이걸 어떻게 이겨. 이거 상대방 침대 근처도 못 가겠는데? 잠깐만, 잠깐만. 뭐야, 뭐야. 이거. 99999 비둘기 컨셉의 쉴더. 일단 상대방들을 조금 정리를 하고 조금 잡고 난 다음에 상대방 침대를 부수러 가보겠습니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자, 이 정도로 버텼으면, 자, 양털을 못 사기 때문에, 야, 그만 때려라. 아프다. 아, 뭐 어디 움직일 수가 없어요. 아, 안 되겠어. 다 죽여버릴. 나 템을 못 사고 있어.
재밌다.
아, 난 재미없어. 잠깐, 저 인간적으로 이거 텔레펄이나 풍선 정도는 사야 될 것 같거든요. 풍선으로 니게롱을 하겠습니다. 아, 살 것 같아. 와, 이것 봐봐. 집단 학살의 현장. 아, 진짜 너무 무서운데? 아, 여러분 이거 반칙입니까? 텔레펄을 형이 안 쓸게. 인정? 텔레펄 안 쓰는 거 인정? 아니, 이거는 <laughs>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, 얘들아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여러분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 자,
분명히 많이 때린 것 같은데 왜 피가 다시 99999지?
뭐지?
이상하다.
여러분들 분명히 여러분들 많이 때린 것 같은데 제 피가 다시 999예요. 이거 진짜 그냥 미친 척하고 여러분들과 그 한번 다이다이 그냥 진짜 해보자는 거지?
저거.
알겠어. 그냥 끝까지 한번 가보자. 끝까지. 오케이, 나 끝까지 다 싸운다. 그냥 여러분들 제가 그냥 끝까지 풍선도 안 쓸게요. 풍선 안 쓰고 끝까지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. 나는 안 떨어질 자신이 있다. 오케이, 오케이. 안 떨어졌다. 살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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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. 자, 지금부터 전쟁이야. 전쟁이야. 어우! 컨텐츠가 절대 안 끝날 것 같다는 이 느낌은 뭐지? 이거 여러분들도 저를 절대 못 잡을 것 같고 저도 여러분을 절대 못 잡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침대를 어떻게든 부숴보겠습니다. 오케이, 이거면 충분해. 부술까, 부술까. 난 부술 수 있어. 난 부술 수 있어. 난 부술 수 있어. 난 부술 수 있어. 망했다. 여러분, 내가 풍선 허용하자 했지? 여러분들 제가 그냥 끝까지 풍선도 안 쓸게요. 풍선 안 쓰고 끝까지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응, 아니야.
바로 매치 스타트. 오, P9999. 자, 여러분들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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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이제.
쭈빼기 쭈빼기.
자, 여러분들 인간적으로 인챈트만 좀 10개 해줍시다. 인챈트, 인챈트. 빨리 인챈트 해. 오기 전에, 적들이 오기 전에 인챈트 해야 돼. 오케이, static 3 나쁘지 않아. Static 3 나쁘지 않아. 여러분 이제 딱 유화 쳐주면 돼. 지금 유화 다시 쳐줘. 비둘기 레이지 블레이드 쉴더로 1대100 컨텐츠를 다시 찍는 겁니다. 평화주의자 쉴더는 일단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흥, 안녕. 니들이 나를 아무리 때려봤자 나는 다 막아버릴 거라고. 간지럽구만. 간지러워. 더 때려보라고. 잠깐만. 나 지금 피가 근데 9999밖에 없어가지고 약간 이런 것도 맞아주면 안 돼. 자, 길을 한번 이어보자. 이런 거는 약간 이렇게 가가지고, 이렇게 가서 나 좋은 생각 있어. 이렇게 해서 점프해서 옆으로 쳐서 떨어뜨리기! 그리고 나는 풍선으로 살아남기. 떨어뜨렸다! <laughs> 단체로 떨어뜨렸다! 떨어뜨리기! 성공! 통곡의 다리! 자, 전쟁이야! 자, 지금부터 전쟁이 시작됐습니다. 저는 바로 빠르게, 잠깐만. 잠깐만. 아, 이거 근데 너무한데? 이거 적들이 침대를 열심히 막아버리면 이것도 막을 수 없나? <laughs> 쟤 또 뭐야? <laughs> 지금 뭐야, 이, 아니, 뭐 하자는 거야? 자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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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 침대를 부수러 갈 거야!
아니, 와! smoke block으로 막는 거 뭔데? 적 기지에서 비둘기 평화주의자는, 잠깐만, 야 얘들아, 근데 형 피가 은근 많이 닳고 있는데?
뭔 소리지?
이거 의외로 smoke block 안에서 잡으면 적들을 잡을 수 있을지도? 다시 한번, 다시 한번 적침대 부수기 도전합니다. 도전! 오! 오! 아니 이런 개꼴따기! 아 잠깐만, 근데 테슬라가 너무 많아! 테슬라가 너무 많아! 갇혔어! 갇혔어, 갇혔어, 갇혔어. 아 트랩에 갇혔어. 이번에 트랩이 몇 개야? 트랩이 몇 개야? 잠깐만요. 테슬라가 너무 많아. 트랩이 너무 많아. 너희들 뭐 단체로 trap하기로 약속했니? 지금 빨리 fireball을 사야 돼. Fireball을 사야 돼. Fireball. 자, 지금 빨리 fireball을, fireball, fireball. 내 인생은 마지막 내 인생 로또는 fireball에 다 건다. 내 인생 로또는 fireball이 전부야. <laughs> 템을 보사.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 도망가겠어. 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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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 이게 상대방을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대방 침대를 어떻게든 부숴야 돼요. 그 부술 수가 없으니까 20분까지 버텨보겠습니다. 자, 침대 깨러 가보자. 자, 침대를 깨러 간다. 우리 시청자들을 이기고야 말 거야. 시청자들을 이기고야 말 거야. 시청자들 다 덤벼. 내가 이길 거야. 와, 스피릿 숫자 봐봐. 저기 근처만 가도 렉 걸리겠다는 게 딱 느껴지는데? 여러분, 저기 근처 한번 가볼게요. 와! 와, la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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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g 미쳤습니다. 적 침대를 찾아야 돼, 침대. 침대를 찾을 수가 없어. 와! 와, 미쳤어. 와, 우리 시청자들 이기는 거에 진짜 진심인데? 우리 시청자들 이기고야 말 거야.
어?
안 되겠어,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 와, 이거 여러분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이거 이길 수 있나요?
얼마?
안 되겠어, 이거 뒤를 봐야겠어. 자, 지금부터 강태풍의 스파이가 되실 분을 찾습니다. 자, 강태풍의 스파이가 되실 분은 이 블루팀 중에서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오케이, 너희들에게 미션을 주겠다. 침대를 오픈하거라! 침대를 오픈하거라! 스파이들이여, 침대를 오픈하거라! 팀 분열을 유도하는 거야. 여러분들, 우리 평화주의자 쉴더 전략은 이렇습니다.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. 잠깐만요. 뭐야, 오리가 침대를 부쉈다고? 침대가 어떻게 깨졌어? 오리가 침대 깬 거야? <laughs> 오리가 침대를 깼어. 얘네들 지금 침대 없어서 다 엑스포야. <laughs> 이거는 이길 수 있지. 오리가 스파이였어. 사실상 진짜 스파이는 오리였어. 자, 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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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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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, 됐다, 됐다, 됐다. 오, 나 지금 피가 반피야, 반피야. 여러분, 여러분, 평화를 원하시지 않습니까? 저 피가 1600. 여러분, 평화, 평화. I love peace. 사랑과 평화.
뭔 소리지?
사랑과 평화를 하자고, 얘들아. 사랑과 평화. 너네들 진짜 다 죽어. 나 안 봐준다. 안 봐줘. 사랑과 평화 하자고. 와, 진짜 너무 어지럽다. 오케이, 지금 피 채워야 돼. 지금 피 채워야 돼. 지금 피 채워야 돼. 지금이 유일한 기회야. 지금이 유일한 기회야. 다시 2600까지 채웠거든요. 2600까지. 자, 이거 이길 수 있어요. 충분히. 자, 에메랄드 풀세트 입은 사람들도 등장하기 시작했고요. 자, 이거 아직 모릅니다. 피 다시 1800. 안 돼! 오, 오케이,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오히려 떨어져서 지금 피 채워야 돼. 오, 다행이다. 다 떨어져, 다 떨어져, 다 떨어져, 다 떨어져. 안 돼, 피가 지금 1000이야, 1000! 피 1000밖에 안 남았어. 피 1000이에요. 피 1000밖에 안 남았어. 피 900, 800. 와, 진짜 안 돼, 안 돼. 진짜 여러분, 진짜 이기자, 이기자, 진짜. 이기자, 이길 수 있어. 피 700! 안 돼! 조금만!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, 도망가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피 600, 600, 600, 600, 피 600이야. 지금. 400, 피 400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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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무조건 피 채워야 돼. 지금 무조건 피 채워야 돼. 무조건 피 채워야 돼. 무조건 피 채워야 되는데, 안 돼. 제발, 제발, 나 이기고 싶어. 제발. 평화, 평화, 평화를 원한다고. P999 쉴더는 아무리 뭘 하더라도 물량을 이길 수 없다가 오늘의 결론입니다. 그러면 오늘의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. 모두 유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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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바.